아이들이 뛰어노는 한적한 시골 마을.
저거 잘난다.
아무리 시골 마을이라지만 학구열이 없을 수 있을까요? 새벽별 보며 등교하고 밤하늘 보며 하교하는.
좀 높이 날려봐. 좋을 때다.
그 와중에도 틈틈이 단어장을 봐야 하는 고삼은 어디에나 존재하는 법입니다. 힘든 것은 학생만이 아닙니다. 공부하느라 힘들지. 과일 좀 깎아왔어. 먹으면서 해.
잘 먹을게요.
엄마는 아이 방의 불빛이 꺼진 후에나 잠이 들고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는 것이 일상이 돼버렸습니다. 시험장까지 같이 갈까?
됐어요. 가까운데 뭐.
수능날 아침 평소처럼 일어나 평소처럼 아이를 보냈지만 마음은 평소 같지 않게 초조하기만 했습니다. 딸아이가 고삼이 된 뒤의 일들이 떠올랐습니다. 구르는 낙엽만 봐도 즐거울 나이에 검은 글씨들만 굽어다 보니 얼마나 갑갑하고 지겨웠을까요? 은영이의 낙은 친구와 잠깐 주고받는 문자 몇 개, 잠들기 전 잠깐 하는 핸드폰 게임 정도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엄마의 눈에는 탐탁지가 않았습니다. 아니, 얘가 그럴 시간 있으면 한숨이라도 더 자도 수험생이. 그리고 그럴수록 은영이의 한숨은 깊어만 갔습니다.
어, 은영아, 학원 가는 길이니?
네. 이거 좀 봐요. 엄마가 저더러 이제 폴더폰 쓰래요. 티비에서 보니 요새 고삼은 스마트폰 안 쓰고 폴더폰 쓰는 추세라나 뭐라나.
<laughs> 다 은영이 잘 되라고 하시는 거 아니겠니?
알아요, 저도. 하,
머리로 이해한다고 해서 가슴으로까지 이해되는 것은 아니겠지요. 은영아, 견과류 좀 먹어봐. 견과류가 머리에 좋대. 아니, 너 지금 정신이 있는 거니? 수능이 코앞인데 잠이 와.
아, 알았다고요. 아, 잔소리 진짜.
하... 모질었던 말들 안에 담긴 진짜 마음을 은영이가 알아주었다면 좋으련만. 어? 은영이가 어떻게 시험은 어쩌고? 그것은 시험장에 있을 딸에게서 온 문자였습니다.
엄마, 예약 문자니까 놀라지 마세요. 그동안 저를 위해 신경 써주고 챙겨주신 거 고마워요. 수능 최선을 다할게요. 사랑해요.
수능 날이 다가올수록 떨리고 두려운 마음이 앞섰을 텐데 딸아이는 어느새 부모 마음까지 헤아려줄 정도로 부쩍 자라 있었습니다.
엄마도 은영이 많이 사랑해.